여러분 또 한 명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 또 제가 미리 사실 얘기했어요. 이렇게 부르면 올라와 줄 수 있냐고. 근데 창선이 역시나 아 싫어, 나 마이크 마스크 쓰고 갈 거야 이랬었는데 또 와서 멋지게 감동적인 말도 하고. 그럼 다음 멤버 한번 불러볼 건데, 제가 야생돌을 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게 뭐냐고 하면 단연 근육량일 것 같아요. 아 물론 보컬도 많이 네, 많이 늘었고 물론 그렇지만 저희 트레이너가 되어주신 제 퍼스널 트레이너 서성혁 씨 질문을 골라주시죠. 아, 너 멋있게 하고 왔어.
아니 근데 왜 창선이 형은 우리 티에이엔의 리더 이러면서 저한테는 <laughs> 퍼스널 트레이너라고 소개를 하시.
퍼스널이잖아요.
아 맞죠, 좋죠.
네.
아니 사실 그 주안 형이 막 어, 전화해서 어, 그날 좀 도와줄 수 있냐고, 오늘 도와줄 수 있냐고 그래가지고 그래 도와줄게 뭐 하면 돼? 그러니까 어, 그냥 부르면 올라오면 돼 이러길래.
맞아요?
네.
맞잖아요.
음, 그래서 네, 그래서 예쁘게 하고 왔습니다. 아, 아 소다 보는데 준비해야 되잖아요, 그렇죠?
멋있습니다.
아 감사합니다. 우리 큐 앤 에이 해볼까요?
네. 아, let's go. 큐 앤 에이를 한번.
어, 어 근데 이게 느낌 이상하다. 아, 뭔가 형 공연하는데 내가 와가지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서 있으니까 뭔가 이상해.
진짜 이상해요. 노래 한 소절 할래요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<laughs>
아, 저 진짜 이거 일부러 제가 보려고 그 뭐야 뽑아야 되니까 일부러 하나도 안 봤어요.
진짜 많아요, 질문이.
아, 이거는 조금 궁금한데요.
오.
어, 티에이엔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있나요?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장 힘들었던, 힘들어서 기억이 날 수도 있고, 너무 재밌어서 기억이 날 수도 있고.
오.
다 힘들었.
모든, 네, 모든 활동이 쉽지 않았죠. 쉽지 않았지만, 어, 유독 기억이 많이 남는 앨범은 최근에 발매한 어, 월드라는 앨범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저기 재준이와 같이 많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만든 앨범이기도 하고 멤버 전원이 참여한 앨범이잖아요. 그래서 아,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음악이 어떤 걸까를 고- 많이 고민했고 또 소다분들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앨범인 것 같아서 기억에 많이 남아요.
어, 눈물이 찡, 찡긋하시네.
어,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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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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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눈물 찡긋하신 거, 아, 이 눈물 나오셨구나. 말하시면서.
아, 예, 아니요, 아니요.
네. 아, 저 이거, 이거 좀 해야 되겠어요.
아, 정말.
아, 성혁 vs 현엽.
누구예요?
선택해.
누구, 누구, 아, 저기 계시구나.
선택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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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.
네, 성혁 vs 현엽. 네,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야, 기준이 뭐죠?
아니, 뭐, 그게 뭐, 네, 그건 뭐 형, 형, 형의 기준이죠, 뭐.
아, 없어요? 그럼 기준 없이?
네.
<laughs> 자기 나, 너 왜 하트하고 있어?
<laughs>
일단, 둘이 너무 다릅니다.
스타일 다르죠.
현엽이는, 어, 눈앞에 없으면 불안한 그런 멤버고요. 성혁이는 뭔가 형 같은, 저한테 굉장히 든든하게 의지하고 얘기도 많이 하는 그런 멤버인데, 둘 다 또 보컬맨이야 또. 아, 아 이거 어떻게 골라요?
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제가 <laughs> 소개를 퍼스널 트레이너로 소개해드렸잖아요.
네네.
역시 저희 운동메이트 성혁을 이 자리에선 고르는 걸.
와, 현엽이 이겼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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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들어가, 들어가.
어, 현엽 잘 가. 어, 잘 가.
어, 연락할게. 어, 끝나고 밥 먹자.
<laughs> 어. 아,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뽑을까요?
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 네.
어, 어, 오.
음, 이거, 이런 것도 있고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주하나 대신 갈게 누구예요?
아, 이건 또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죠.
뭔데요, 뭔데요? 아, 읽어주세요.
어, 일 년, 네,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, 보고 싶고 그리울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와우. 일단, <laughs>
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예요, 사실.
어, 오늘 공연 끝나기 전에 그 대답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끝나기 전에.
네, 끝나기 전에 어, 대답이 될 만한 것이 있으니까 그걸 기대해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굉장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알겠어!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질문, 아, 일단.
네, 저, 저, 저 보내주시죠.
네.
네, 뭐 어떻게 계속 엠씨 해드려요?
어, 좋긴 해요. 진짜.
아니, 그러니까 목, 목 좀 점점 무리 가시는 것 같은데.
든든하긴 해요. 그쵸? 네, 이렇게 오늘 자리 마련해주셔서 성혁씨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마이크는 그대로 뒤로 가져가 주시면 네. 네. 큐 앤 에이 시간 해봤는데 여러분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됐나요? 그랬다면 다행입니다. 그러면 오늘 큐 앤 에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도와, 괜찮죠?